1500m 상공과 3000m 상공의 기압의 변화를 참고하여 보면 우리나라는 동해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고 중국 내륙에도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어서 날씨는 대체로 맑겠으며 바람도 약하게 불겠습니다. 3000m 상공에는 더 고기압이 많이 우리나라 부근에 자리 잡고 있어서 공기의 흐름이 대체로 미약하겠습니다. 기온은 3000m 상공에는 분리된 한기가 중국 남쪽과 일본에 걸쳐 있으나 1500m 상공에는 기온이 온화하여 공기의 교류가 없어 기온의 변화가 없이 것으로 보여 완연한 봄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5시에 발표한 일기도를 보면 몽골 부근에 1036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중국 북경 부근에 1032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위치하며 또 우리나라 중부지방에 1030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일본 동쪽에도 1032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각각 자리 잡고 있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며칠 이어지겠습니다. 그러나 양쯔강 중류와 일본 남쪽에 저기압이 띠를 이루어 자리하고 있으며 오크츠크해에는 태풍급의 강력한 저기압이 자리하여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기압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17일경 일본 동쪽에 저기압이 발생하여 점차 세력이 강력하여지겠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중국 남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이 영향을 받겠으며 일본 동쪽에 저기압이 발달하고 있어 동해 먼바다에는 파도가 높겠으며 제주도 부근에는 점차 날씨가 흐려지겠습니다. 14일 정도가 되면 저기압이 영향으로 바람도 불겠으며 기온도 좀 떨어지고 비도 약간 오겠습니다. 기상특보를 보면 별다른 특보 상황을 없으나 주 후반부터 나빠지겠습니다. 제주도와 전라도는 흐리고 약한 비가 오겠으며 양은 적겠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흐리며 약한 비가 오겠으며 위성의 영상은 보겠습니다. 사진에 우리나라 동해 먼 바다와 일본 홋카이도 부근의 강력한 저기압이 영향으로 구름이 끼고 바람이 조금 불겠으며 동해는 풍량이 높겠습니다. 상해 부근에 고기압이 들어오기에 날씨는 점차 맑아지겠으며 며칠간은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만주 부근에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구름이 끼고 일본 남쪽에 저기압이 강해지면서 등압선이 촘촘해지겠으며 파도가 높겠습니다. 행해하는 선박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압과 고기압이 번갈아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는 아침에는 좀 쌀쌀하고 낮에는 기온이 높아져 온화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고층의 냉기 영향으로 좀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입니다. 12일부터는 평년보다 좀 높겠으며 토요일부터는 상공의 한기가 내려와 기온이 낮아지고 월요일, 화요일은 좀 쌀쌀하겠습니다. 울산, 창원, 진주, 통영도 대체로 비슷한 변화를 보이겠습니다. 온도의 변화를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바람과 공기의 흐름을 보면서 기상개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